했어요? 그 수권 자본주의, 이것은 상법에 나온 단어인데 이것이 세뇨리지의 저는 출발점으로 보는 거예요. 세뇨리지. 이 단어에서 우리 시스템은 출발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몇 장만 한번 돌려보면 그 매일경제신문 어제 내용인데 어제 내가 여러분한테 보여드렸죠. 전략 실행의 세 가지 핵심 요소. 첫 번째, 우리가 이해해야 된다, 알고리즘을. 두 번째, 이 이해, 행동을 이해했으면 동의, 믿음, 의지, 열정, 집념이 중요하다. 어? 나를 실행할 수, 이해를 하고 실행을 해야 돼. 그리고 <clears throat> 세 번째, 역량. 내가 역량이 있느냐. <clears throat> 이걸 숙지했으면 여기서 내가 역할을 할 수 있냐. 내가 여기 우리 시리즈는 나는 좋은 시리즈라고 이야기 안 했어요. 이 시리즈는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시스템이에요. 이걸 벤처라 그래요. 모험일 수 있어요. 두려움 안 가면 돼요. 기존에 우리는 beyond net, net를 뛰어넘어 네트 이 다음 세상을 이야기했어요. 쿠폰 있어요. 그 다음 세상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코인, 그 이후 세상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믿음, 그 이후의 세상을 여러분들이 믿는다 하면서 실제로 네가 나한테 어떤 거 지적하면 정말 기분 나쁠 수 있다고. 근데 중요한 건 같이 갈 사람은 지적을 해야 돼. 지적질을 해야 된다고. 같이 갈 사람은 지적질 안 하는 것이 이 다음에 비수 꽂는 행위야. 어? 강 대표님, 이거 해야 됩니다. 이 이야기를 해야지. 말 안 하면. 근데 이것도 또 전략이 필요하다 그 말이야. 무조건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전략이란, 이런 전략이란 구슬과 같아서 아무리 말해도 행하지 않으면 의미가 없다. 실행해야 보배다. 실행해야 보배다. 그래 안 그래요? 백마디 말보다 한번 보는 게 낫다. 어? 우리가 어제 견 이야기했죠. 견. 어? 제일 안 좋은 개를 누구든지 가지고 있다. 무슨 개? 어? 우리가 편협된 생각, 편견. 하나 처음 본 대로 갈라는 선입견. 이것을 일견으로 해소하라. 일견. 백문이 불여 일견이다. 백견이 일행이다.
백행이 일각이다. 우리가 내가 깨달음에 가는 과정은 내가 행하지 않고는 깨달을 수가 없어요. 갑자기 어느 불현듯 하나님이 어떻게 내려줬다. 어? 막 기도해가지고 서울대에 갈 것 같으면, 기도해가지고 검판사 될 것 같으면 우리는 다른 거 안 하고 다 기도만 해야 돼. 보지 않고 우리가 논어의 시작 학이 시습지. 거기에서 논어 처음부터 끝에 50%가 딱 나와요. 학하고 습하고. 학, 배우고 때때로 익히면 또한 즐겁지 아니한가. 배우고 익혀야 돼. 내 몸에. 이걸 행해야 된다고 익히고. 우리가 한번 체험하는 게 기업의 생존을 결정하는 디지털 전환의 시대에 가장 중요하다. 우리가 결심, 마음을 먹는 것이 중요하냐? 중요해. 이것이 반이니까. 나는 담배 안 피워야 되겠다. 우리가 새해 되면 어떤 거 딱 결심할 때 제일 먼저 오는 것이 담배 끊어야 되겠다. 이런 담배 피는 사람들 이런 거 많이 봤죠? 나는 술 안 쳐 드셔야 되겠다. 딱, 그렇지. 어? 이 축구공 보고 안 놀래야 되겠다. 이렇게 딱 사람들은 이런 결심을 해. 근데 이것이 쉬워요, 어려워요? 여기서 제일 어려운 것이 뭐겠어요? 물은 답을 알고 있다. 실제로는 술이 제일 어려워요. 제비들은 여자 끊기가 어려운데 어떤 사람마다 다 다르는데 원래 술꾼들은 술 끊기가 제일 어렵죠. 수경씨 그래요, 안 그래요? 우리 세계에서는 다 그래요. 쉽게 말해서. 어? 술 안 먹어야 된다고 저녁 되면 어디 술 먹을 놈 없는가 이렇게 또 찾으러 다니는 그런 사람도 있다 하죠. 누구다고는 바뀔 수 없는데. 책상머리 시장 분석은 그만하고 밖으로 나가 직접 부딪혀야지 내 운용 매뉴얼을 만들어. 내 운용 매뉴얼을. 이 시리즈는 알아서 어딘가에서는 가고 있어요. 강병중 대표하고 저하고 그 6개월 전에는 이 시리즈를 어떤 놈이 가져가서 성공해볼게. 우리는 역발상으로 가는 거야. 인터넷 생중계 하는 거예요, 그냥. 이거 벗고 베껴가지고 누군가 성공시키면 우리가 이것이 가치가 있었다. 근데 이건 베낄 수 없어요. 그리고 글로벌 비즈니스 환경. 소비자 갈수록 까다로워진다. 소비자. 왜? 인터넷 시대가 되면서 다 똑똑해지는 거예요. 다 똑똑해져. 나보다. 그러니까 내가 공부하지 않으면 소비자를 따라갈 수가 없어. 두 번째, 새로운 인재가 밀려온다. 근데 이것이 인재냐? 어? 인재냐? 인재냐? 같은 인재인데. SNS AI에 적응해야 살아남는다. 치열한 경쟁 속에 살고 있다 그 말이야. 한국 기업들은 시장 변화 어쩐가? 어? 인재 투자 중요해졌다는 거 알아. 기술력, 브레인풀 우수하지만 어? 외우는 능력 막 우수하고 그래. 책 읽으면 못해. 중요한 건 민첩하고 빠르고 어떻게 적응력은 부족해. 우리나라 전 세계에서 제일 똑똑한 인재들이 4년제 대학을 나와서 10대 재벌에 들어간 애들. 근데 걔들은 민첩성이라는 거 떨어져. 급변하는 세대에서 작은 실패 두려워하지 말고 도전하고 고객이 누구인지 알려고 해야 된다. 내가 적인지 아군인지 구분할 필요가 없어. 우리는 오늘 내가 기냐 아니냐를 판단해야지 남을 판단할 필요가 없어. 내가 자세가 돼 있어. 여기 성공하는. 비욘드 네트가 뭔지, 비욘드 쿠폰이 뭔지, 비욘드 코인이 뭔지, 비욘드 믿음이 뭔지, 어? 이것을 나만의 각도로 회사 갈 길하고 나하고 어떻게 자리매김 되느냐 이런 단어가 되지 않으면 의미가 없다 그 말이에요. 그리고 선진적 기업 문화는 모든 걸 공개해보면 강하다고 생각하는 거야. 우리가 응? 사람이 존재하냐, 어? 돈 있는 놈이 필요하냐? 아니야. 지금은 돈보다 내 재능이, 어? 내 탤런트, 내 끼 이런 것들이 중요해. 이게 그 끼를 쓰지 못하면 회사는 인재 재앙이 와. 우리가 중용하기는 쉬워도 자르기는 어려워. 그래서 회사가 천천히 가는 거야. 천천히. 여기 빨리 온 사람들 중에서 불만 정말 많아요. 진짜 은혜로운 사람들 많아요. 정말. 우리가 사람은 중요하다. 그리고 지금 O2O가 아니라 O4O, 온라인과 오프라인이 가는 과정에 우리가 택배도 당일 배송 이런 거 어디 어플이 발전하면서 여기 앞에 슈퍼에 여기 어디 슈퍼에 결제만 하고 나면 갖다 줘, 안 갖다 줘? 언제 갖다 줘? 내일 갖다 줘? 오늘 갖다 줘? 바로 갖다 주잖아. 이것이 하물며 이 앞에 슈퍼도 디지털화 시켰다 그 말이야.
택배, 편의점 택배란 게 있어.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지금 편의점하고 택배회사하고 콜라보를 하는 거라고. 왜? 어떤 사람이 많으니까. 어떤 사람이 많으니까. 1인 가구가 많으니까 거기에 없는 사람이 많네. 그 제일 가까운 편의점에 놔두고 가세요야. 왜? 집을 열어줄 수 없으니까. 황이사 그래 안 그래? 편의점 가서 그러면 그 편의점은 무슨 이익이 있어? 수수료 일부를 받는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뭐냐면 그거 받아가지고 그 편의점 가가지고 가면서 옆집 가서 편의점에서 뭘 사? 그 편의점에서 사. 어차피 가격 똑같으니까 오게 하라 보게 하라 이것을 둘이 맞는 거야. 근데 쟤 까는 것들은 절대 합의가 안 돼. 네 돈 번 꼴을 못 보겠다. 그 제일 많은 사람이 동료들이야. 여기 있는 사람들이 성공 못하면 우리가 동료로 계속 살 수 있으나 여기서 숙경이만 돈 많이 벌어보면 숙경이만 신분상승해불고 우리는 이렇게 살면 동료가 하나 떠나는 것이 슬프니까 우리는 이렇게 거지로 계속 살아야 된다. 이런 사람들이 많아. 이것이 공산이고 하향 평준이라고. 우리는 무한 경쟁 시스템을 도입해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살 것이냐. 그 매장을 쇼룸화. 그러면 이런 것을 우리가 이 다음에 매장이 늘어나면 이것을 우리도 도입해야 하네. 여기에 빛이, 응? 가져갈 수 있는 제품. 이것하고 물류하고 주식하고 연결시켜서 팔라는 거야. 그래서 오늘 아까 수권자본주의를 이야기했지만 우리가 다르다. 다르다. 우리 거 네트는 다르다. 뭐다? 피넷이다, 피넷. 수수료 네트다 그 말이에요. 어? 뭐요? 무형이야. 어? 근데 기존의 다단계는 피내야, 피내. 어? 피내. 모든 사람 총알바지 만들고 피나본다 그 말이에요. 예를 들자면. 어? 피내. 유형으로 오면 왜? 한 번 조직은 영원한 조직이 아니고 그 물건보다 더 좋은 물건. 전주에 갔을 때 화장품 있으면 좋겠다. 화장품은 화장품하고 조직이 또 들어와. 어? 화장품 일주일 이내에 여기 다 끝내고 샘플링을 어떻게 할 것이냐 로직을 오늘 내일 완성해가지고 여기 올릴 거야. 중요한 건 좋은 제품은 세버렸어. 좋은 제품을 연결하라. 누가고? 고객하고. 고객하고 연결하는데 그 뭐가 연결돼야 돼? 가치가 연결돼야 돼.
우리가 막 어떤 99,000원짜리 마켓 이런 회사들이 가다가 왜 선지 알아요? 철학이 없기 때문이야. 그 회사가 4개로 분화했어 벌써. 4개로 분화했다는 말은 떴단 뜻이 안 떴단 뜻이야? 떴단 뜻이지. 여기서 될 것 같으니까 하나가 나와서 오고 또 될 것 같으니까 나가고 벌써 거기 안고가 없어. 왜 만들었는지가 없다고. 그 물건 살아남을까 못 살아남을까? 시간 가면 뒤져. 응? 명절 시리즈. 이 다 1년을 버티기가 기업이 힘듭니다. 왜냐하면 철학이 만들어지지 않는 회사는 변하는 방향, 우리는 변한 것 같은데 일관되게 어떤 단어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강병중, 이우희 이런 사람들이 이 안에 있었기 때문에 이 안을 끌어가는 힘이 존재했다고. 그리고 가야 될 방향도 알아. 왜? 목표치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우리가 다르다. 근데 세뇰리지를 생각해보니까 어제 세뇰리지 화폐, 국가는 무엇을 발행했어? 화폐를. 그러면 기업이 화폐를 발행하면 돼, 안 돼? 돼, 안 돼? 안 돼. 그래서 기업은 두 가지를 발행하는 거야. 두 가지를. 기업은 뭘 발행해? 하나가 주식을 발행해. 주식이 종이었다가 종이었다가 이걸 가치를 부여하면 이것이 돈이야. 삼성전자 종이 100원이라고 되어 있는데 5만 원, 4만 얼마 이렇게 되어 있잖아. 종이는 100원이라고 되어 있는데 전 세계가 보지도 않고 그냥 4만 얼마 이렇게 사고 팔아. 무식한 것들은 왜 4만, 100원, 100원이라고 되어 있, 여기 읽은지 모르세요? 아니 종이에다는 100원이라고 써놨는데 어떤 미친년들은 46,000원에 막 사. 박나이 그래 안 그래? 전 세계가 46,000원이라고 느끼는 거야. 46,000원에 사는 이유는 5만 원 갈 것이라는 미래를 산 거야. 그래 안 그래? 6만 원 갈 것이라는 미래를 산 거라고. 근데 잘못 찍으면 떨어질 수도 있어. 어? 나는 미래를 찍을 수 있는 혜안이 있어야 돼요. 근데 기업은 한 가지를 더 발행해. 뭘? 세뇰리지의 대표적인 거 상품권. 여기 종이 한 장을 더 만들어줘봐. 그 차트에서. 상품권이 뭐야? 우리가 망하는 이유 여기에 종이가 들어가면 좋겠죠. 망하는 이유가 뭐야? 장사가 안 되면 망해. 외상이 많으면 망해. 외상의 반대가 뭐야? 외상은 물건은 나갔고 돈이 안 들어온 것을 외상이라 그래. 외상의 반대는 현금이 아니야. 뭐야?
선불, 돈은 들어왔는데 물건은 안 나간 거야. 그것이 뭐야? 상품권. 기업이 세뇨리지 하는 것이 뭐야? 상품권이라고. 근데 상품권이 두 가지 방식이 있어. 쿠폰 방식하고 화폐 방식. 여러분들은 쿠폰 방식을 만들어야 돼. 기업에서 힘이 센 회사들은 화폐 방식을 만들어. 그래도 통해. 왜? 삼성전자가 상품권을 만들고 페이를 만들면 그 포인트가 현금이 아니야. 현금이야. 네가 만들면 아니잖아. 네가 만들면 아니니까 우리는 우리끼리 공동체를 만들어서 우리끼리 약속해가고 이 capa가 커지는 연역적인 방식을 가는, 귀납적으로, 걔들은 귀납적으로 갈 수 있어. 왜? 300조 있으니까 상품권 100억 원어치 찍어봤자 무조건 사가 안 사가? 사가. 근데 최근에 스마트폰의 우리가 2008년을 다시 한번 정리해보자고. 2008년에 코인이 시작을 했다고 했어. 무엇에 의해서? 미국의 서브프라임 모기지, 리먼 브러더스부터 시작해가지고 망한 이 사건에서 출발했다고 했어. 근데 그 출발 배경에 뭐가 있어? 출발 배경에 금융사태 돈을 무한대로 찍어낸 것보다 더 큰 사건이 같이 맞물려 가고 있어. 뭐가? 스마트폰의 출발이야. 2008년이 스마트폰이 없다면 결제 수단으로서 여기 집에다 어디다 넣어놓으면 이것이 돈이 아니다 그 말이야. 스마트폰하고 코인하고 물리면서 세계를 석권할 프로그램을 만들었다 그 말이야. 그리고 이 스마트폰은 personal computer PC가 이 핸드폰으로 들어오면서 퍼스널 개인이 모든 국가, 기업하고 맞짱 뜰 힘을 가진 거라고. 그러면서 개인도 seigniorage 할 수 있는 룰을 찾아낸 거야. 그것이 코인이다 그 말이야. 그것이 코인이야. 그러면 다시 주식으로 한 번만 가볼까요? 저는 대학 졸업할 때 수권자본주의, 상법에 나와 있는 수권자본주의를 seignioriage로 보고 나는 주식회사를 만드는 자 망하지 않는다. 여기에 한번 봐볼까요? 지금 덤777 송내대로 19번지 5층 딱 되어 있죠. 액면 서울 시내 발행하는 서울경제신문에 이 공고를 하겠다. 모든 공고는 우리가 이걸 법원에다 세무서에서 신고한 내용이야. 액면가는 100원짜리로고 발행할 주식은 500만 주를 해놓은 거야. 원래 발행한 주식은 지금 예를 들어 발행 주식의 총수는 지금 몇 주예요? 근데 지금 몇 번 발행할 주식을 오예고로 해놨어. 몇 주?
지금 뭐 이것이 수권 자본주의야. OECD 국가는 다 수권 자본주의를 선택했어. 이 반대말이 확정 자본주의야. 확정 자본주의는 이런 단어가 없어. 중요한 건 이것이 없다고. 이것만 있어. 우리가 지금 발행해 놓은 주식은 얼마야? 이거. 발행할 주식은 얼마야? 명시를 해놨다고. 어디에다가? 법원에다가. 어? 법원에 등록번호 여기 이것이 13자리죠? 잘 보세요. 이것이 13자리야. 주민등록번호도 그러잖아. 6807191 쫑쫑쫑쫑 숑숑숑숑 이렇게 바코드가 13자리야. 너는 주민등록번호가 어떻게 돼요? 한번 못 외워요?
네.
말해보세요.
980 810.
너하고 나하고 같이 20세기에? 너는 나 세대가 틀린 줄 알았는데. 98 0 810. 그럼 여기 일자로 시작해요? 아니 인종이 나하고 똑같구만. 나는 너 3자로 시작한 줄 알았어. 어? 여기 윤이사는 2자로 시작하죠? 저는 안 만져봐도 다 알아요. 안 만져봐도. 어? 그래서 여기 이렇게 여기 바코드에 이렇게 딱 돼 있어. 법인은 딱 0으로 돼 있잖아. 어? 황이사는 여기가 몇이에요? 오, 이렇게 봐봐. 니들하고는 또 여기 숫자가 크면 클수록 지위가 높다는 뜻이야. 아니야. 왜? 1, 2는 20세기의 여자, 남자. 21세기의 여자, 남자는 3, 4. 어? 애국인은 5, 6. 이렇게 딱 되어 있어. 다 아는 내용인지, 이거 모르는 사람 많아요. 당연 아까 주민등록번호는 왜 너는 5니? 이렇게 물어볼 것이 아니라. 그러면 이 바코드들이 이렇게 다 이것이 권리의 주체라고, 권리의. 권리의 주체는 자연인과 법인이야. 이런 1부터 6까지를 자연인이라고 하고 0을 법인이라 그래. 법인도 법인격체야. 법인은 우리가 그러면 자연인은 무엇으로 숨을 쉬어? 코로 숨을 쉬잖아. 무엇으로 말을 해? 입으로. 근데 법인은 아까 이 덤777는 무엇으로 숨을 쉬어? 돈으로. 그러면 주주들이나 여기 있는 사람들은 돈을 숨쉬게 넣어주는 거예요. 어떤 미친 것들은 돈 넣으면 안 돼. 정말 돈을 여기 돈으로 우리가 피 돌리면 안 돼. 이 이야기하고 똑같아. 피야 돌리면 안 돼. 여기 딱 한 시간만 멈춰줘. 심장아 뛰지 마. 이러면 돼, 안 돼? 죽어란 뜻이지. 여기 법인은 무엇으로 숨을 쉬어? 돈으로 숨을 쉰다고. 그럼 무엇으로 말을 해? 입이 없는데. 어? 돈으로 숨을 쉬고 무엇으로? 대표자?
어? 입을 통해서 이야기해. 어? 이거 다시 한번 가보게. 아까 법인은 잘 봐보세요. 법인은 무엇으로 숨을 쉬어? 돈으로. 무엇으로 말을 해? 대표자 입으로. 그래서 대표자를 대리인이라 그래. 법인의 대리. 근데 이 입이 터진 입이라고 개인은 지 마음대로 이야기하면 돼. 내가 사랑해 이렇게 이야기한 것은 내 마음이야. 나는 차라리 자살해보고 싶어 새끼야 이렇게 하든 어쩌든 내가 내 터진 입으로 이야기한 건 내 마음이다고. 근데 꼴리는 대로 이야기하면 인격이 없잖아 사람들이. 이 인간은 사람이 아니야. 응? 염소 풀 뜯어먹은 소리야는 개새끼야. 딱 이렇게 이야기하잖아. 염소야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잖아. 그래 안 그래? 개인도 그러는데 법인도 대표자 입을 통해서 이야기했는데 지 마음대로 이야기해버려. 임무에 벗어났다. 이것이 배임이야. 지가 돈 마음대로 써버려. 대표다 해서 어? 배임이라고 배임. 대표는 두 가지로 말을 해. 그냥 말하는 것이 아니라 주주총회와 이사의 결의 내용을 이야기하는 거야. 그걸 벗어난 것을 배임이고 그 벗어나서 돈을 쓰는 것을 횡령이라 그래. 어? 이렇게 강의하는 놈 전 세계에 없어. 이것이 법률이야. 어? 그러면 여기를 이것을 함부로 팔아먹으면 유가증권법 위반으로 빵빵 갑니다. 우리는 이걸 안 팔아. 원래 출발이 뭐였어? 원래 출발이 덤이었어. 끼워 팔기다 그랬어. 끼워 팔기. 우리는 그리고 이 주식 만들어서 지금 500만 주를 우리가 500만 주를 10,000원에 팔아먹으면 500억이네. 그 물건 넣어가지고 다 팔면 500억이야. 근데 500억 물건이 팔았으면 이 통장에서 돈이 돌아갔어, 안 돌아갔어? 돌아갔다는 말은 돈의 가치가 생겨나 버렸다는 뜻이야. 10,000원은 500억이 뱅글뱅글 돌아가 버렸어. 증자해야지. 증자하면 예를 들어 이걸 10배수로 증자를 했어. 5억으로. 그럼 여기는 몇 주가 돼? 5천만 주. 5천만 주 10,000원을 팔면 5천억이야. 이 법인 하나라도 1조를 만들 수 있어. 뭔지 알아요? 그러면 이 아이템이 뭐냐가 제일 중요한 것이 내가 소스. 근데 여기 소스 맛이냐? 중요한 건 맛이라는 것은 오늘 기분, 오늘 내 상태, 오늘 내가 어제 무엇을 먹었냐. 이거에 따라 맛이 다를 수 있어 없어? 근데 그 셰프, 지금 그 셰프는 가치가 있어. 입증이 끝나서 31개 우리나라 최선당부터 시작하는 모든 프랜차이즈의 그 모든 소스 개발자야. 어?
농모 회사의 자금팀, 뭐야, 그 소스 개발 팀장이었고, 이 모든 거 300가지 레시피를 특허내놨어. 그것을 B2B는 안 하고 B2C를 우리하고 가져가는 메인 계약을 하는 거야. 돈도 필요도 없어. 아까 5천짜리 법인 하나 만들면 끝이야. 그럼 5천을 누가 먼저 낼 거냐? 지금 돈 갖고 있잖아. 5천 네가 먼저 내놓고 거둔 돈 줄게. 그러면 본전이잖아. 5천만 원은 사람이 주식 소유권 있고 그만큼 여기는 5천만 원 낸 것이고 여기는 가져갔어. 먼저 내놨을 뿐이야. 그럼 이걸 내가 서로 온다고 해야 돼. 근데 이걸 말을 뭔 말인지를 몰라. 이게 뭔 말인지 모르는 애들하고는 나는 사업 안 하려. 그리고 두 번 이상 내 성격이 두 번 이상 말 안 해. 그래서 10월 1일부터 이 시스템을 완벽하게 다 뜯어 고치려고 그래. 0에서 시작하려고 한다고. 그래서 이 수권 자본주의와 끼워 팔기, 이것의 반대말은 확정 자본주의야. 이걸 공부하려면 네이버나 다음에 치면 지식인에 한 800원 주면 사서 볼 수 있어요. 응? 800원이 없어서 내가 복사를 안 했어요, 그냥. 그래서 이걸 공부를 해야 되고, 아까 여기 법인은 얼마에 출발했어? 아까 5천만 원에 출발을 했어. 어? 주식수는 이거 10,000원에 오면 지금 아까 500억이다 했잖아. 반만 팔면 10분의 1만 팔면 50억이야. 어? 법인은 망해 안 망해? 주식 끼워 팔기 했으니까 반이 원가라 그러면 25억이 돼 있는 거야. 제2사업, 제3사업, 물건이 계속 가보면 주식은 더 올라가겠죠? 이런 프로젝트를 만들어서 10월 1일부터 그 6가지로 시작을 한다고. 세뇨리지, 수권 자본주의, 끼워 팔기를 연계한 융합 프로그램으로 여러분과 명절 세고 뵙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